자, 오늘 우리 다 같이 한글날 기념으로 어, 영어를 쓰면 영어 쓴 만큼 곱하기 십 해가지고 다이아 캐겠습니다.
많이 많이 어려워요. 네.
<laughs>
이거 사운드 빈다.
가요.
사운드는 채워야겠지, 다 같이?
근데 형
네.
그럼요.
사운드도 영어 아니에요?
어, 그러네. 열 개부터 채우기 시작할게요.
좋아요. 어?
형, 오늘 저랑 밑에 내려갈래요?
밑에 어디?
나 저거 캐야 되는데.
아,
하늘색 덩어리.
어,
기준아, 나랑 벌칙하러 가자.
저 할 게 있어요.
아, 이렇게 바로.
벌칙은 바로 하러 가야지. 오늘 한글날이니까 한글을 사랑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한글을 미워하진 않았어.
미워지게 될 것 같아, 이러다.
<laughs>
<laughs>
말하기 힘들다. 야, 드립 아무나 쳐봐라.
뭐라 할지 모르겠는데?
아, 나 드립이라 말했네. 나 이십 개.
왜 세종대왕님은 한글만 창제하시고 영어는 창제하지 않으신 거지?
<laughs> 잘못 들었나?
하나 할 수 있으면 두 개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지금.
나는 방송 킨다.
Good. 어, 맞네.
어?
어?
나 세 개, 나 삼십 개. 아, 씨.
<laughs> 아,
<laughs>
어, 말, 말 습관이 무섭다.
추가요.
어, 벌칙, 벌칙 수행.
어.
헐! 완벽한 공 찾았다. 좋아.
<laughs>
드디어!
<laughs>
나 근데, 나 저게 뭘지 <laughs> 상상이 안 가.
<laughs> 나도 뭐, 나, 나 뭔지 상상이 돼.
저게 뭔데?
그
혹시 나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물어봐도 될까?
말해요?
예, 물어봐.
말해요.
우리들의 최연장자는 뭐라고 불러야 될까?
정말 다들.
아, 맞다. 나도 이거 고민하고 있었는데.
큰, 큰 형님, 하는 김에 혹시 그 행운 삼 도 가능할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맞다.
아이씨, 팔.
<laughs> 갔다 오세요, 형.
이겼지?
리더 형.
응, 가자.
어, 너도 갔다 와.
어, 너도 <laughs> 가자.
<laughs> 너도 갔다 와.
아, 근데 이거 한국어도 우리 벌칙으로 캐야 되는 거 금강석이라고 하네.
아, 보라색 형.
금강석.
뭐라네, 형.
왜 난 말만 몇 마디 했는데 이렇게 힘들지?
어,
나 왜 지치지?
형, 파이팅.
하루야, 너 열 개 추가될 것 같아, 곧.
형 방송 저거 아니야.
불러요.
아니야? 오케이. 아, 씨. 어!
아, 오케이.
점점 늘어나네, 씨.
<laughs>
추가요. <laughs>
너는 그냥 야생하고 와도 될 것 같다. <laughs>
네, 뼈 사람들 미안해. 미안해.
아, 아니 지진을 써? 야, 그거 전체 범위잖아.
미안해.
미안하다. <laughs>
그러면 나도
미안하다.
나란다란단단. 어?
아니,
그거 뭐, 뭐였지? 이름이?
그거 울리는 거.
그거 도전 황금종.
어, 형 선제.
<laughs> 야, 야, 저거 눈치 좋은데?
어, 형 선제.
똑똑.
아, 이거 주머니 괴물 하러 와서는 뭐 하는 거야, 이게?
이거 사실 곽밥형 시작임.
형 왜 그랬어?
아, 왜 그랬어?
얘들아, 내가 미안하다.
참고 아직 두 시간 남음.
아, 진짜.
아,
세상에.
아, 진짜 더럽게 힘드네, 진짜.
정신 나갈 것 같아 벌써.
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
지금 한 시간 삼십 분째인데도 벌써 나갈 것 같아.
나 근데 진짜 사운드 안 꼈어. 왜 그래?
어, 예.
<laughs> 곽씨 뭐해? 빨리 금강석 캐러 와.
내 기계장치! <laughs> 진짜.
난 다 깼다.
와, 이제 지상으로 나갈 수 있겠네.
아 근데 그거 생각해야 돼. 우리 아직 대화는 끝나지 않았어.
다시 데려와.
나나나나. 형 이거 할 때 좌클릭하는 거 알죠?
나 갑자기 정신이 멍해지네.
아, 나 내려갈게.
아, 다시 내려가자.
나간지 몇 초 됐다고 돌아오냐.
아, 어쩔 수 없어. 이거 말하다 보면은 계속 늘어 이거.
아, 리얼 리얼. 아, 아,
리얼 리얼. 아, 아,
형도, 형도 나도야.
숫자가 압도적이다.
아.
아, 화난다 이제.